오늘도 저는 버텼습니다. 짱짱한 백세를 위해 생활 속 틈새를 찾아 올바른 예방 실천으로 건강을 만드는 김남진 박사의 예방TV입니다. 오늘은 매일 햇볕을 20-30분 쬐었을 때 인체에 나타나는 현상들을 세계적인 연구를 중심으로 요약하여 공유하겠습니다. 아프기 전에 예방! 먼저 햇볕을 얘기하게 되면 자외선으로 인한 부정적인 이미지와 비타민 D의 보충이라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함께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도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를 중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외선이 피부 노화나 피부암까지 만드는 흉악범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예, 일부는 맞는 말이며 과다 노출되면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인체는 몸의 성장과 생명 유지를 위한 보호막을 필요로 합니다. 이것이 비타민 D로 뼈, 근육, 피부, 정신건강, 질병 예방 등 많은 역할을 하는데도 눈에 보이지 않아서 부족함을 못 느끼고 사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남성의 75.2%, 여성의 82.5%가 비타민 D 결핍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이러한 현상은 나이가 들수록 두드러져 더 많은 보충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자외선은 더 빨리 늙게 한다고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온몸을 다 감싸고 다녀요. 여기에 집콕을 많이 하면서 여러 질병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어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런데 매일 햇볕을 20-30분만 쬐게 되면 하루 비타민 D의 90%가 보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다음과 같이 6가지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그저 햇볕을 쬐은 것뿐인데 말이죠. 그게 뭐냐고요? 가장 먼저 구루병, 골감소증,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준다. 비타민 D는 뼈 비타민이라고 할 만큼 뼈 건강을 위한 필수 성분으로 부족해지면 아동들은 구루병을, 성인들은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합니다. 반면에 비타민 D가 충분해지면 이러한 위험은 크게 감소하면서 골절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햇볕에 대한 노출이 뼈와 관련된 질환은 줄이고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긍정적인 결과가 큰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둘째는 우울과 불안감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비타민 D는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수치를 높입니다. 그래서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이것은 체계적인 검토와 메타 분석으로 25건의 연구를 종합한 결과에서도 비타민 D 보충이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는데 아주 큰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셋째는 잠을 잘 자게 하는데도 도움이 크다.
잘 자는 것은 하루 동안 다 소모해버린 에너지를 충전하고 배고픔을 잊어 비만을 예방하며 깊은 수면 단계에서 기억력이 강화되고 고혈압, 심장병, 우울증, 치매 등 많은 질환들을 예방을 하면서 손상된 신체 곳곳을 회복시킵니다.
여기에다 최근에는
치매 환자의 뇌에 비정상적으로 많이 함유되어 있는 유독성 물질을 씻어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더욱 잘 자는 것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햇볕을 쬐므로써
세로토닌 분비가 활성화되어
수면 유도 호르몬이라고 하는 멜라토닌이 분비가 늘어나면
잘 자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 비타민 D가 결핍되면 심장혈관벽에 염증을 유발하는 등 심장질환을 촉진시킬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확인이 더 필요하다는 제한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심장질환의 위험 요소와 관련이 있고 발생률이나 사망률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예측할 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험을 줄이기 위한 비타민 D의 보충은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죠. 다섯째, 살이 빠지는 데 도움이 된다. 체내 지방이 많을수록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즉, 역학적 연구에서도 체질량 지수가 높을수록 혈중 비타민 D 수치는 낮은 역상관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타민 D의 충분한 보충은 지방 감소에 영향을 미쳐 비만뿐만 아니라 비만 관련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고혈압이나 2형 당뇨병 위험을 줄인다. 비타민 D는 혈압 상승이나 고혈압 발병 위험 사이에 연관성이 큽니다. 즉, 비타민 D가 부족할 때 고혈압을 촉진시킬 수 있다는 것이 나타난 것이죠. 물론 이것 역시도 연구가 더 필요한 상황이지만 반어적으로 비타민 D의 중요성과 보충의 필요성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비타민 D의 보충은 인슐린 수용체의 생성 증가로 인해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개선되어 염증을 조절하며 당뇨 위험을 줄이는데 적지 않은 도움이 되는 등 긍정적인 부분이 큽니다. 이렇게 햇볕이 노출로 비타민 D가 보충되면 인체의 탄탄한 보호막을 구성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이제는 실천의 의지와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아프기 전에 예방!